어깨 테라피 과정 너무 유익했고 제가 모르던 부분들을 상세하게 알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또 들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
네, 저 오늘 어깨 테라피 과정을 들어봤는데 견갑에서 전거근의 중요성을 한 번 더 알게 되었고 그 전거근을 운동하는 법과 안정성을 유지하는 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어서 좋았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어깨 테라피를 오늘도 들었는데 저번에도 너무 좋았는데 이번 수업을 더 들으면서 약간 제가 전거근을 원래 못 썼거든요. 근데 오늘 엄청 막 어깨도 시원하고 전거근도 잘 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다음 수업 또 뵐게요.
어깨가 너무 올라가면 상부승모근에 가해 되니까 어깨가 너무 올라가지 않게 하고, 그리고 골반을 들어 올렸을 때 허리가 많이 꺾이지 않도록 해주셔야 되겠죠. 다시 팔꿈치를 옆으로 배열하면서 앞으로 라인 이렇게 움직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. 어때요? 시원해요. 음, 등이 늘어나는 게 느껴지죠? 음. 자, 그래서 어깨 움직임을 할 때 흉부근막이 너무 타이트하고 긴장되어 있으면 어깨에서의 그 견갑골의 움직임이 협응이 잘 안 돼요. 음. 그래서 그 흉부근막을 이완하는 목적으로, 그래서 양쪽에 상당된 견인의 힘을 주시면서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잘했어요. 보시면서.